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분 경매를 잘하는 요령 두 번째 영상입니다. 지분 경매에 참가하기 전에 지분 공유자를 먼저 만나보는 것이 좋습니다. 지분 공유자를 만나 지분을 공유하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 지분을 추가로 매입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지분자가 생기면 지분만큼 협의하에 분할을 할 생각은 있는지 등 의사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지분 경매로 나온 물건의 위치나 개발 가능성 등 일반적으로 부동산을 취득할 때 살펴보아야 할 모든 것을 점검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지분에 대한 해결 방안이 나오면 경매에 입찰합니다. 이처럼 미리 발품을 팔아 지분에 대한 대비를 하면 경쟁률 높은 경매 시장에서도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수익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홍길동은 경매에 나온 물건을 유심히 살피던 중 경기도 여주의 6,000평짜리 임야를 발견합니다. 여주는 경전철 건설 계획과 고속도로 개통 등 이른바 개발 호재가 알려지면서 가격이 많이 상승한 지역입니다. 6,000평짜리 임야는 3인이 공동지분을 갖고 있던 것으로 그중 한 사람의 지분이 경매로 나와 실제 경매로 나온 물건은 3분의 1인 약 2,000평인데 지분 경매라는 약점 때문에 계속하여 유찰되고 있었고 감정가는 평당 10만 원으로 총 2억 원이었지만 계속된 유찰로 입찰가는 훨씬 낮아진 상태였습니다. 경매 물건 현장과 주변 시세를 확인한 후 경매에 참가하기로 결정하였고 그렇게 결정한 이유는 홍길동 씨의 성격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었습니다. 낙천적이고 사교적이며 활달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에 낙찰을 받은 뒤에 공동지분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문제를 해결할 자신이 있었습니다. 경쟁자가 없이 감정가의 35%인 평당 35,000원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정상적으로 매입하였다면 12만원씩 2,000평을 총 2억 4천만 원이 들어갔어야 할 토지를 7천만 원에 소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세보다 70%가량 싸게 구입한 것으로 소유권 이전을 마친 뒤 공동지분 소유자를 찾아갔고 낙찰받은 2,000평을 분할하는데 동의해 줄 것을 잘 설득하여 분할에 동의를 받아내었습니다. 공동지분 문제가 해소되자 주변 시세대로 평당 12만 원을 호가하는 토지로 탈바꿈하였습니다. 이 경우 수익률을 보면 평당 85만 원씩 2,000평이기에 1억 7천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처럼 7천만 원을 투자하여 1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것이 바로 경매시장의 틈새 시장을 공략한 결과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홍길동 사례는 실제 투자 사례입니다. 이를 통해 시사점을 알아보겠습니다.
공유지분자와의 협상이 여의치 않을 경우를 대비하여 여유자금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공동지분자를 만나 최대한 협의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도 지분 경매를 성공으로 이끄는 방법입니다. 공동지분 소유주와 원만한 협의를 위해 낙찰을 받아 분할할 때 땅 모양이 나쁘지 않고 도로에 접하는 토지를 낙찰받는 것이 좋습니다. 지분 경매와 소송을 통해 진행되는 형식경매 물건에 대한 개요입니다. 지분 물건을 낙찰받고 대략 1년 3개월 기간이 경과한 후 수익이 633만 3,846원 발생합니다. 수익률이 214%입니다. 1년 내 매도시 양도세가 55%이고 2년 후 매도시 양도세가 44% 됩니다. 기본공제 250만으로 최초 지분 낙찰 시 1인이 아닌 공동명의로 낙찰받으면 500만원 공제가 가능합니다. 수익률이 엄청납니다. 한 번의 목돈은 아니라도 이 정도의 수익률이라면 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다음으로 공유자와의 협상이 실패했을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유물분할 청구 소송이라는 제도를 활용하면 됩니다. 공유물분할 청구 소송은 말 그대로 법원에 공유지분에 대한 협의가 잘 되지 않으니 경매를 통해 지분을 해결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청구 소송이 제기되면 법원에서는 해당 물건을 경매 물건으로 공시하고 경매 절차에 들어가고 경매 절차를 거쳐 각자의 지분만큼 분배하게 됩니다. 지분 경매는 법적인 방법 등을 잘 알고 진행하면 의외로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소송에 대한 절차나 방법은 청로엔 블로그에 아주 자세하게 안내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